숭아선녀와 장선총각. 옛날 평양 북쪽 은산이라고 하는 곳에 장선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장선은 어려서부터 총명해서 공부를 잘하는데 오랫동안 학업에 정진하여 높은 성취에 이르렀으므로 그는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갔다. 공부도 많이 한 데다 재주 또한 뛰어났던지라 장선은 과거의 급제에 진사가 되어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가슴에 기쁨을 안고 터벅터벅 걸어 마침내 고향 가까운 마을에 이르러 눈에 익은 산모퉁이를 돌아섰는데 갑자기 비단 옷을 곱게 차려입은 여인이 나타나 장선의 앞을 가로막는 것이었다. 장선은 깜짝 놀라 여인의 얼굴을 살펴보았다. 백옥 같은 피부에 이목구비가 뚜렷한 얼굴의 여인은 절세의 미인이었으니 아무리 생각해도 하늘의 선녀가 땅 위로 내려온 것으로밖에 생각되지 않았다. 장선이 얼빠진 사람 모양으로 멍하니 서 있으려니 얼굴에 웃음을 가득 머금은 미인이 그에게 먼저 말을 걸어오는 것이었다. <laughs> 나는 숭아라고 하는 선녀로 옥황상제의 딸이옵니다. 하늘의 명을 받아 그대를 맞이하기 위해 이렇게 왔으니 같이 옥황상제께로 가시옵소서. <laughs> 이 말을 듣고 장선은 놀랐으나 나는 지금 한양으로부터 내려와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오. 어서 가서 부모님을 뵈옵고 과거에 급제한 것을 알려드려야 하므로 차마 같이 가드리지 못하겠소이다. 하고 거절했다. 그러나 선녀는 그의 말에도 개의치 않고 <laughs> 그런 사정은 다 알고 있사옵니다. 여러 말씀 마시고 어서 나와 같이 옥황상제께로 가시옵소서 하고 거듭 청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나는 꼭 집에 가서 부모님을 뵈야겠소이다. 하고 장선 역시 완강하게 고집했다. 두 사람이 그러는 중에 오색 영롱한 구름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들을 순식간에 감싸는 것이었다. 자, 어서 구름을 타시옵소서. 선녀가 장선을 이끌어 올리자 구름은 그들을 태우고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늘로 올라간 당시 인간 세상에는 몇 년 만에 큰 가뭄이 들어 백성들은 날마다 비가 내리기를 학수고대했으나 오라는 비는 아니오고 날마다 찌는 듯한 불볕만이 마른 땅을 달구고 있는 상황이었다. 아유, 비를 내려주십시오. 제발 비가 오게 해주십시오. 비가 오게 해주십시오. 비를 간절하게 바라는 백성들의 기도 소리는 하늘 나라에까지 사무쳐 들려왔다. 장선은 자신이 인간 세상에 속했던 사람인 만큼 이 일을 몹시 근심하게 되어 옥황상제께 비를 좀 내려주십사고 청했다. 그러자 옥황상제는
너희가 비를 내려주라.
하고 비를 내리는 임무를 장선과 숭아선녀에게 맡겼다. 그러나 숭아선녀는 본디 천계에 속한 사람이므로 그 방법을 잘 알았으나 장선은 그러질 못했다. 숭아선녀가 먼저 병을 꺼내어 가만히 조금씩 기울이자 가뭄이 그치고 빗줄기가 인간 세상으로 쏟아졌다. 아이고, 비가 온다. 아이고, 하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다. 아이고, 정말 비가 오네요. 백성들은 춤을 추며 기뻐했다. 이에 장선이 자기도 좀 비를 내리게 해보려고 선녀에게 병을 이리 좀 주시오. 나도 좀 해봅시다. 하고 손을 내미는 순간 숭아선녀의 몸이 기우뚱 쏠리며 병은 땅으로 떨어져 버렸다. 병을 조금만 기울여도 인간 세상에서는 큰 비가 내리게끔 되어 있는 판에 병째 떨어뜨렸으니 인간 세상에서는 연일 물난리가 나게 되었다. 매일같이 큰 비가 억수같이 퍼붓는 바람에 산이라는 산은 다 무너져 물속으로 잠겨버리고 강은 이리저리 넘쳐 흘러 온 세상이 가득 물로 덮여버렸다. 옥황상제는 장선과 선녀의 부주의에 크게 노해서 그들을 인간 세상으로 쫓아보냈다. 그리하여 인간 세상으로 쫓겨온 숭아선녀는 산이 되고 장선은 강이 되었으니 큰 비가 그친 뒤에 새로 생겨난 산과 강이 바로 그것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곳 사람들은 그 산을 숭아산이라 부르고 강은 장선강이라고 부르게 됐다 한다. 그리고 그 강에 다리를 놓았는데 원통하다는 뜻에서 원통교라고 이름을 붙였다. 또 병이 떨어진 마을을 수원리라고 하였는데 지금도 지도에서 그 이름을 찾아볼 수 있다.